이백이십칠 번 계속해서 풀어보겠습니다. 이백이십칠 번은 이 유형에서 대표 문제에서 연습했지. 가로식이 네 개 이상 있을 때는 그 가로 안에 일 차식의 상수항의 합이 같도록 전개하라고 했었지. 그래서 마이너스 일 더하기 마이너스 사, 마이너스 오죠 우리 친구들. 또 마이너스 이 더하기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오지. 이 둘이 이 둘이 전개하라고 했잖아. 왜? 공통된 부분을 특정 문자로 치환하기 위해서. 그럼 이걸 전개해서 인수분해할 때 그 인수분해가 이 차식의 완전제곱식이 돼 우리 친구들. 그게 포인트네 우리 친구들. 그럼 먼저 이걸 전개를 해보자 우리 친구들. 오케이? 그러면 두 상수항의 합이 같도록 식을 이쁘게 엑스 마 일, 엑스 마 사로 묶어야 되겠죠 우리 친구들. 그 다음에 엑스 마 이, 엑스 마 삼으로 묶어야 되겠죠 우리 친구들. 플러스 k. 됐습니까? 그럼 이걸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사, 여기는 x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육 플러스 k가 되죠 우리 친구들. 왜 이 짓거리를 했어? 치환하려고, 공통된 부분을 만들려고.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를 특정 문자 t로 치환하자. 그렇지? 그러면 이놈은 t 플 사죠 우리 친구들. 여기는 t 플 육. 그렇지? 됐니? 그러면 전개하면 t제곱, 그렇죠? 두 세야 플러스 십 티, 두 세곱 이십사 플러스 k지. 됐니 우리 친구들? 됐어요? 근데 이놈이 이놈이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가 돼야 된대. 오케이? 됐니 우리 친구들? 그러면 이 십 티죠. 그렇죠? 그럼 t 플러스 오의 완전 제곱식이지. 왜? 두 수곱의 두 배가 십 티니까. 이놈의 절반 오지. 오를 두 배 더하면, 아니, 두 배 곱하면 십이 되잖아. 그렇죠? 그럼 상수항이 얼마 돼야 돼? 오, 오, 이십오. 이 값이 이십오가 돼야 되겠죠. 됐습니까 우리 친구들? 그래서 이십사 플러스 k가 이십오가 돼야 되겠지. 됐나요? 이놈의 절반 오잖아. 십의 절반. 일 차식의 절반. 됐습니까? 그래서 k는 얼마가 돼요 우리 친구들? 일이 되겠다. 됐나요? 이 차식의 완전 제곱식이라고 했으니까 t 플러스 오의 완전 제곱식이 되겠지? 그래야 십 티가 나오잖아 우리 친구들. 절반. 오케이? 그러면 오, 오, 이십오. 이 값이 이십오가 돼야 돼. 됐습니까? 예.